오늘은 올해 입주하는 아파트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는 2024년 울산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보다 1억 원 이상 낮은 가격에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매도되지 않아 하루가 다르게 시세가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높은 분양가로 분양한 단지들은 입주가 다가올수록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을 경우 잔금 마련이 어려운 세대의 금매들이 나오면서 하락세가 더욱 커지는 분위기였습니다. 다만 울산 전체의 평균 전세가는 상승 중에 있으며 일부 선호 지역의 경우 반등한 실거래를 보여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장 입주를 앞두거나 이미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아파트의 경우 잔금이 없어 마피로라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2024년 울산의 입주 물량은 약 4400세대로 적정 수요량인 5600세대보다 1200세대 가량 적은 물량입니다. 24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은 주로 20년 하반기나 21년 부동산 시장이 가장 뜨거울 때 청약한 단지여서 조금 고분양가이고 중도금 후불제 형식으로 분양한 곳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으로 마피가 상당한 수준을 보이는 일반 분양 매물도 보이고 있는데 총 9개 단지에 나와 있는 시세와 마피 매물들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리는 매물은 9월 17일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에일리니 뜨릴 차입니다. 세대수는 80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6천만원 8월 마이너스 6천만원, 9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저층과 고층 구분 없이 마피 6천만원짜리 매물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현재 101동 28층 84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마피 6천만원에 나와 총 매매가는 4억 7,456만원입니다. 천 중도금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온양읍에 위치한 울산 온양발리 한양립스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380세대이고 입주는 23년 7월 예정이었으나 24년 3월로 연기되어 입주 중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많이 지났지만 마피 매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신일 건설에서 공사 중인 사업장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었는데 신일 에피트리 부도로 인하여 공사가 지연된 상태입니다. 온양읍 전체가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현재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103동 4층 68타입 동양 매물이 2억 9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3억 1979만원, 발코니 확장비 1천만원으로 원 분양가는 약 3억 3천만원입니다. 그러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무거동에 위치한 문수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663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3호 주공 아파트 재건축 단지로 조합원 매물만 나와 있으며 일반 분양은 약 100세대 정도만 하였고 매물은 59타입이 프리미엄 3천만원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84타입 기준 분양가는 최저 6억 4천80만원에서 최고 6억 7천3백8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4호 타입 1840만원과 84비 타입 2,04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억 2,020만원, 8월 마이너스 1억 2,020만원, 9월 마이너스 1억 2,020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해당 매물이 조합원 매물이지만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5동 저층 남동향 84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980만원, 발코니 확장비 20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 2,020만원으로 총 매매가 5억 5천만원입니다. 순수 일반 분양 매물은 마피 3천만원 수준의 일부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북산동에 위치한 번영로 서안이다운 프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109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6억 4천만 원에서 최대 6억 7천 7백만 원까지입니다. 세대수가 너무 적고 다소 높은 분양가로 여겨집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 드릴 단지는 남구 야음동에 위치한 번영로 센텀 파크 에일린의 뜰입니다. 세대수는 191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3천만 원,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 대비 3천만원 상승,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지난달까지 84타입도 마피 매물이 있었지만 현재는 모든 타입의 마피 매물이 정리되면서 소형 평수 무피 수준의 매물만 남아 있습니다. 102동 14층 남동향 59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2천6백만원, 발코니 확장비 1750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4억 4천3백50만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청량읍에 위치한 울산 UCT 엘리닛들 2차입니다. 세대수는 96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7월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5,800만 원, 8월 -5,000만 원, 9월 -6,000만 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200만 원, 8월 대비 1,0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마피 6,000만 원에 나온 매물들이 일부 있습니다. 208동 저층 84F 타입 남서향 매물이 마피 6천만원에 나와 총 매매가는 4억 4천 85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태화강 유블레스 센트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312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8월입니다. 분양가는 최저 사억 초반에서 최고 5억 후반으로 층별로 타입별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1천만원, 8월 마이너스 1천만원, 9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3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저층 남서양 84시타인 매물이, 분양가 4억 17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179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9879만원입니다. 여덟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울주군 상북면에 위치한 이 편한 세상 서울산 파크그란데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0월입니다. 현재는 매물이 하나도 나와있지 않는 상태이므로 모집공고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3억 3천만원에서 최고 3억 7천 6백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너무 허허벌판에 지어지는 아파트라 비교대상도 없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여 차량이 없는 경우 이동이 불가능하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이동이 불가능하여 실제 거주한다면 많은 불편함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2천만원, 8월 마이너스 1천만원, 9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변동 없고 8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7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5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문수로 아르티스입니다. 세대수는 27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0월입니다. 울산 내에서 학군 관련 입지로는 상당히 좋은 위치라 볼수 있어. 청약 당시는 다소 비싼 분양가였지만 실거주 수요로 인하여. 현재는 완판되고 프리미엄이 발생된 상황입니다. 후 분양 단지로 24년 1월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1, 2순위 전체 248가구 모집에 734명이 접수하여 2.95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울산은 줄줄이 청약 실패를 했었기 때문에 최근 1년간 청약을 진행한 단지 중 가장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였습니다. 모집 공고를 살펴보면 분양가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84a 타입이 최저 8억 6천 100만원에서 최고 9억 1,500만 원까지이며 84비 타입은 최저 8억 4,200만 원에서 최고 9억 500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2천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24년 1월 후 분양으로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대 1 정도를 보였으나 라이레스가 더 높은 분양가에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문수로 아르티스가 주목받았고 순식간에 완판되었습니다. 라이레스 또한 현재는 완판된 상태입니다. 103동 21층 84비타입 남서양 매물이 손피 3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손피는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으로 분양권 매도시 발생되는 양도세를 매수자가 부담하는 조건을 의미합니다. 분양가 8억 9천5백만원, 풀옵션비 3천6백만원, 프리미엄 6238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9억 9348만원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울산에 입주하는 약 4700세대 아파트 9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4년에 울산에 입주하는 단지들 중 완판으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는 단지도 있었으며 입지적으로 많이 아쉬움이 남는 곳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보다 1억 원 이상 싼 매물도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연체료 부담에 대한 압박이 생기면 더욱 시세가 하락할 가능성도 염두해 볼수 있겠습니다. 최근 수도권 중심으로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고 울산도 전세가는 상승 중이며 일부 선호 단지들의 수요가 몰리면서 시세가 상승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잔금이 급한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매물들은 아직 마피가 상당한 모습이므로 신축 단지들의 어려움은 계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월 울산 신축 단지의 상황을 안내해 드릴 테니 전체 시장의 흐름을 분양권 시세를 통하여 파악해 보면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